자, 유튜브 PongTV의 하창봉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덱은 나무꾼을 활용한 덱인데, 지금 나무꾼 버프 소문에 의하면 분노 시간이 작살난다고 합니다. 지금 분노 먹으면 지금 다 때려 부순다고 하네요. 지금 이 덱의 컨셉은 배틀램 플러스 벌룬. 자, 배틀램의 돌진과 벌룬의 파괴력을 이제 나무꾼의 분노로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거야. 버프된 분노 효과를 제대로 받고 상대방 그 타워로 돌진하는 덱이죠. 자, 요걸로 제가 랭 게임을 돌려볼 텐데, 지금 시즌 초기화가 됐죠. 시즌 초기화가 되면서 이제 새롭게 도입된 이제 리그 4000점, 4300점 막 이렇게 구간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제가 4300, 오늘은 그냥 소소하게 4300을 목표로 CHALLENGER 2를 목표로 해가지고 요 덱을 해서 깔끔하게 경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야, 분노 버프 계속 있는다. 우와. 우와. 우와, 우사인 볼트. 미쳤다, 미쳤다. 야, 분노 버프. 아니, 분노 버프가 안 없어진다. 야, 분노 버프 졸라 길다. 와, 지속시간 작살난다, 진짜로. 이거 4렙, 이거 만렙 아니거든요? 4렙이거든요? 와. 아, 이건 아니다. 야, 봐봐. 계속 있는데, 봐봐. 야, 미쳤다, 미쳤다. 이거 야, 나무꾼 만렙 무조건 찍어야겠다. 야, 이거 만렙 무조건 찍어야겠다, 이거.
와, 야, 나무꾼 졸라 좋은데? 제가 나무꾼 성애자거든요. 단순해요, 이거는. 가자, 가자, 가자. 오, 엘리트 바바리안. 손해 좀 많이 봤다. 아, 마사카 형님 어서 오시고요. 자, 짤짤이 넣어줄게요. 이거는 근데 진짜 내가 덱을 한번 다시 한번 짜봐야겠다. 간지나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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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저 분노 마법 봐봐. 아직도 안 사라지고 있어요, 분노 마법이. 와, 야, 분노 마법 지속시간 진짜 야, 진짜 너무 좋다. 골레무? 아니, 좋아졌다기보다는, 뭐 취향 차이긴 한데, 분노 마법 지속시간이 너무, 이게 지속, 한 4렙 이상만 돼도, 이거 나중에 엄청 좋겠는데요, 이거? 진짜로.
자, 코스트 이득 엄청 많이 봤죠? 바로 가겠습니다, 이거. 양빵으로 갈게요. 괜찮아. 자, 이쪽 또 갈게요. 야, 근데 상대방 너무 열심히 한다, 진짜로. 상대방 너무 열심히 한다. Good! 아, 지속시간이 엄청 길어요, 진짜. 자, 이제 한 판 남았습니다. 자, 지금 한 판만 이기면 이제 challenger 2 들어가죠? 오케이, good. 오렙이면 9.5초라서 나무꾼 제가 이거 넘어가죠. 한번 써보려고요. 뭐고? 하하, 괜찮아. 와, 분노 먹은 바바리안과 엘리트 바바리안이 싸우죠? Good. 독마법 잘 쓴 건데? 자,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요렇게 가볼게요. 아이고. 역공, 근데 이 덱이 역공이 좀 역공 오기가 상대방이 역공을 잘 못 오더라고요. 독이랑 깔아버리고 해버리니까. 그렇지. 야, 이 덱이랑 나무꾼이랑 괜찮다. Good.
3크 때려야겠죠, 이거? 요거는 뭐 당연히 봐봐봐. 분노 마법이 지속시간이 지금 어휴, 몇 초가 있는 거야, 몇 초가 진짜로. 야, 저거 진짜 작살난다, 저거 진짜로. 와, 분노 마법이, 와, 끝도 없이 있어, 끝도 없이 분노 마법이. 괜찮아, 그거 신경도 안 써. 어휴, 어휴, 아프다, 이거. 이거 컷 해줄게요. 너무 꼬라박으면 안 돼. 어휴, 뭐고? 집중할게요. 이거 절단 나가기가 잠시만 가만있어. 아, 잠시만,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너무 이거 저쪽으로 보는 것 같다, 이거. 한 대만 박아봐, 봐봐. 와. 큐. 자, 한 번 더 배틀에 갑니다. 꼬라박으로 합니다. 무시할게요. 무시하겠습니다. 받고, 뻥. 자, 이제 4300이죠? 자, CHALLENGER 2에 입성, 오! 와우! 와우!
With crimson secrets and bliss can't stay still.
오, 간지나는데요?
Don't stop the
와! arena 경기장도 바뀝니까?
suffocating.
아, 그래? 아, 그러면 형님들 제가, 오늘 목표는 챌린지 2까지 그냥 입성하는 거였는데, arena 경기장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번만 더 돌려볼게요. 똑같은 것 같은데? 조금 달라졌나? 마크만 바뀌는 거네. 아, 뭐야, 씨. 야, 큰일 났다. 야, 랭크 만났는데. <laughs> 큰일 났다. 랭크 만났다, 야. 야, 만렙 도끼맨 만났다. 잣됐다, 이거. 야, 큰일 났다, 이거. 만렙 도끼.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노, 이거. 잠시만, 도끼맨 있잖아. 자, 독까지 깔렸어. 야, 이거 떨어지겠는데, 이거.
Set my heart on
Challenger 2의 위험입니까? 아, 야, 너무한 거 아니냐? 미치겠다, 야. 야, 이거 너무한 거 아이가? 야, 회오리까지 있는데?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하, 잠시만.
형님 오늘 유튜브 방송 찍으실 건가요?
아, 그거는 잘 모르겠네요. 야, 진짜 너무한 거 아이가, 진짜로. 야, 너무한 거 아이가. 토네이도 쓸 거지, 또. 씨, 양아치 새끼, 아, 씨. 또 토네이도 쓸 거지. 이거 진다고 한 사람 나와. 이거 진다고 한 사람 나와. 강등된다고 한 사람 나와. 분노 마법 보세요, 분노 마법. 분노빨 개쩔었죠? 자, 요렇게 해가지고, 자, 특가 상품은 아직 안 나왔네요. 특가 상품은 나오는 대로 제가 구매를 해서 형님들한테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자, 오늘은, 목표는 챌린지 2까지. 지금은 시즌 초라서 굳이 이제 힘 빼면서 더 올라가도 뭐 별로 의미가 따로 없어요. 그래서 차근차근 제가 올라가가지고 올라가는 대로 형님들한테 유튜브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버프 먹은 나무꾼이죠. 나무꾼과 배틀램 벌룬 조합으로 형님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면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유튜브 PongTV의 하창봉이었습니다. 빠룽!